여러분 안녕하세요. 공포게임 비제이 쉐이드입니다. 지난번에 실패했던 화장실 변기 찾기 게임, 죽지 않고 살아남기 게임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처음처럼. 처음님 어서오세요. 리자드님 어서오세요. 어, 아, 어디로 가지? 아, 아, 내 엉덩이에 딱 맞는 사이즈의 변기가 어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육 번이었나? 오 번이었나? 칠 번이었나? 기억은 안 나는데 팔 번이었나? 어 그래, 야, 제 엉덩이처럼 생긴 팔 번. 아, 편안. 이게 문 열고 하네. 근데 문 닫고 해 이제. 문 열고 하지 말고. 자, 이거, 어, 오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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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어. 오늘도 죽겠다고. 오늘도 죽겠다고. 오늘도 죽겠다고. 어디로 해야 돼? 어느 곳을. 팔 번. 문 좀 닫고. 문 좀 닫고. 문 닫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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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야 될까? 한마디만 더 하면 찔끔 나올 것 같은데. 찔끔 나올 것 같아. 찔끔, 찔끔, 칠, 칠, 찔끔, 칠. 오, 살았어. 문 좀 닫죠. 문 좀 닫아. 아, 이게, 네? 뭘요? 뭘 리얼하게 해요? 그래서 제가 잘 모르겠네요, 그런 거에 대해서. 자, 어, 어떡하지? 너무 급해서 문 열고 쌌을 때 햇빛을 받을 수 있는 오 번에서 해야겠어. 나한테는 햇빛이 소중하니까. 음. 아, 그래. 부지지, 부지지. 너무 리얼하게 안 할게. 나 할 수 있는데 안 할래. 자, 데이 파이브. 자, 변기가 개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어, 어, 어. 아니, 여기 재개발하나? 왜 화장실을 줄여놓은 거야? 응? 재개발하지 말아주세요. 화장실 아저씨. 이 번, 삼 번. 아, 바닐라데님 다시 오시면 매니저 드릴게요. 어, 매니저 드릴게요. 매니저, 매니저, 저, 저 뭐 없나요? M자서 매니저의 M이 삼처럼 생겼잖아. 삼. 이 게임 끝나면 혹시 자괴감 만드시나요? 아니요. 중간에도 듭니다. 끝나야만 드는 건 아니죠, 자괴감이라는 게. 자, 이번엔 뿌지직 하지 말래잖아. 누구는 뿌지직 리얼하게 하라고 그러고 누구는 하지 말라고 그러고 누구 장단에 맞춰야 돼? 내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그냥 내가 화장실 청소하러 왔어. 절대 뿌지직 하지 않을 거야. 오늘 나 지금 어느 칸을 청소해야 될까? 어떤 놈이 더럽게 해놔가지고 내가 유한락스 들고 깨끗하게 청소하려고. <laughs> 이 번. 이 번 청소해야 되겠다. 오, 살았어. 데이 칠. 야, 이거 몇 개 남았죠? 지금 몇 퍼센트 확률입니까? 아, 삼분의 일인데? 아, 이거, 어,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과연 오늘은 어떤 화장실에서 나의 운명이 펼쳐진 것인가? 내용물이 지금 문을 뚫고 나오려고 하고 있지만 나는 꼭 참으면서 내 생존을 위해 나의 운을 걸어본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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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일 번에 걸었어. 일 번이야. 일 번이야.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이번에 오십 퍼센트 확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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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올 것 같아. 하지만 아무데나 열 순 없지. 어디로 열어야 되지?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일단 매니저 임명부터 하고. 어떡하지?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제발 신이시여, 신이시여, 신이시여. 아, 긴장돼. 어? 하나, 둘. 난 이 번이다. 오늘의 모든 건, 모든 나의 운은 이 번에 걸렸어. 이 번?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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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까? 말까? 열까? 아니야, 닫아. 말까? 열까? 열어? 아니야. 아, 아니야. 어쩌지? 예! 아, 살았어. 뭐야? 아, 아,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아니, 아니, 아직 아니야? 뭐야? 일 번, 일 번, 일 번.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지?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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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야! 어, 뭐죠? 어, Exit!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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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깼다. 아, 깼네요. 자, 지금까지 부금술사였습니다.